MBC 출신 김재환 피디가 백종원 더본코리아 대표의 대패삼겹살 원조에 대한 논란을 제기했습니다. 김 피디는 자신의 유튜브 채널에서 백종원이 대패삼겹살을 처음으로 개발했다고 하는데 사실과 다르다고 언급했습니다. 그는 특허청 사이트에서 조회를 해보면 백종원이 천구백구십육 년 팔월에 대패삼겹살 상표를 최초로 등록했다. 방송에서는 등록했다가 아니라 개발했다고 사기를 쳤다고 주장했습니다. 이어 천구백구십삼 년 육절기 구입에 돈을 아끼려다 실수로 햄을 써는 육절기에 넣어서 우연히 만들었다고 한다. 국민들이 거짓말인 거 다 안다며 이미 부산에서 대패 삼겹살로 알려져 있었다. 내가 천구백구십이 년 대학을 졸업하고 군대 가기 전 대패 삼겹살을 먹었다고 주장했습니다. 앞서 김 피디는 백종원 씨의 방송계 갑질 의혹을 제기했었습니다. 이천십오 년 MBC 예능 마이 리틀 텔레비전으로 주목받은 후 달라졌다며 백종원 마음에 안 드는 사람은 방송에서 하차했고 피디가 출연자에게 대신 사과했다고 주장했습니다. 백종원 측은 김 피디를 허위사실 적시로 인한 명예훼손 혐의로 고소를 준비 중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